둘, 셋, 박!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Hello, we are
BTS.
네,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되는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 한 줄 소개를 저희가 직접 써보려고 하는데요. LA 콘서트 기억하시죠?
아, 다 기억하죠. 작년 11월.
네, 12월이죠.
12월.
네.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오프라인으로 공연했던 날이죠.
되게 울컥했던 네, 기억이 많이 납니다.
많이 울었죠.
그래서 제한 시간 2분 동안 각자 가지고 있는 화이트보드 위에 자신이 생각하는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 소개를 작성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바로 갑시다.
2분 동안 작성해 주세요.
뭐 그런 거 아니냐? 뜨거운 형제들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된다.
되게 옛날 포스터처럼 만들고 싶다.
다들 이제 쓴 것 같은데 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내가 사는 이유라고 적었습니다. 오랜 시간 못 들었던 정말로 큰 함성을 들었고 내가 무대 위에서 있는 시간, 그 순간이 내가 사는 이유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정말 좋은 이유였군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가슴 뜨겁네요.
저는 평론가 한 줄처럼 했거든요. 자, 눈물 없이 볼 수 있는 감동 실화 별다스 민윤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감동 실화 별.
눈물 없이 볼 수 있는이야.
볼 수 있는?
눈물 없이 볼 수 있는
감동 실화 두둥탁. 보셨던 분들은 알 겁니다. 얼마나 감동적인지 아시죠? 그렇죠.
자, 꽤 많은 사람에게 핫했던 주제, 이걸 본다면 당신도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저도 대화에 참여할 수 있게 됐어요. 이걸 보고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로 고고싱!
완전 제가 광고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또 핫했던 주제 아니겠습니까? 뭐 이걸 보고 이제 대화에 다시 한번 참여하게 된다면 나도 모르는 새로운 또 인연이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저는 딱 옛날 포스터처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버터처럼 녹아들어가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시킬 방탄소년단이 찾아온다. PTD.
저는 우리의 춤은 아무도 막지 못한다. Permission to dance. 아니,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것이다. 아무도 막지 못하지. Permission to life. 아니, 우리의 모든 건 막을 수 없다. Permission to everything. 가자!
아니 근데 그렇게 안 적었어요. <laughs> 영어는 없어.
야,
너 뭐야, 대단한데?
English study가 조금 부족했구나.
뭐야, 투명 글씨야 뭐야.
자, 저는 이렇게 꽉 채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방탄소년단 AKA BTS, 제2의 고향 LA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의 거대한 비극을 뚫고 극복해낸 일곱 청춘 소년들의 가슴 뜨거운 감동 이야기. 그들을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또 방구석에 가두었던 세상을 향하는 시원하고 통쾌한 복수극이 펼쳐진다. 올 가을은 설악산 단풍놀이 대신 바로 편안한 집구석에서 2022년 최고의 콘서트, 하이브 방시혁 의장도 극찬한 바로 그 공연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in LA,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야, 되게 잘했다.
우수짱
아이씨, 나 진짜 별거 없는데.
노력이 가상에서 박수 쳐줬다.
아, jhope 씨 이미 음성이 들려요.
아, 그래요?
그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눈치 보지 마. 불편해하지 마. 왜 두려운데? 너의 영혼을 있는 그대로 보여줘. BTS와 함께 할 거야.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in LA.
눈치 보지 마. 불편하지 마.
눈치 보지 마.
네, 이렇게 <laughs> 직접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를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다들 예, 머리들이 다들 비상한 걸 보니까 예, 좋습니다.
아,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공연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게임도 하고 되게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소개해드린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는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디즈니 플러스.